송촌 3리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춘기 이장님과 함께 가꾸는 송촌 3리 정말 멋지다 말씀드리겠습니다. 송촌 3리는 목경옥 노인회장님과 함께 여러 어르신들께서 마을을 잘 굽어 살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이현매 부녀회장님과 홍재호 새마을 지도자께서 또 묵묵히 송촌 3리를 이끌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조춘기 이장님과 송촌 3리 주민들께서는 여러 가지 마을에 필요한 말씀을 좀 주셨는데요. 그 중에서도 소규모 수도 시설의 개량이 필요하지 않냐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요. 송촌 3리 주민들께서 불편해 하시는 것 모두 다 개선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말씀 올리겠습니다. 조춘기 이장님과 목경옥 노인회장님 비롯한 송촌 3리 주민 여러분 늘 지금처럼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드립니다.